요정과 유니콘의 반짝이는 우정. 평화로운 숲에 살던 요정이 있었어요. 어느 날 울고 있는 유니콘을 만났답니다.
넌 왜 울고 있니?
다른 친구들은 모두 뿔에서 빛이 나는데 나는 빛이 안 나.
내가 마법으로 도와줄게.
우와, 이제 내 뿔에도 빛이 나. 고마워. 내가 아니었으면 영원히 울고만 있었을 거야.
별 말씀을. 친구를 도와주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인걸.
그 후로 요정과 유니콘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단짝 친구가 되었답니다. 서로를 빛나게 해주는 우정은 언제나 가장 큰 마법이 된답니다.
반짝이는 우정, 요정과 유니콘 만들기. 오늘의 준비물, 풀과 가위, 실, 그리고 휴지심을 준비해주세요. 요정과 유니콘 도안을 오려주세요. 요정을 만든 후 머리에 실을 고정시켜주세요. 요정봉을 팔에 붙이고 팔은 실로 연결해요. 이제 요정의 발을 다리에 붙이고 실로 묶어볼까요? 요정의 팔과 다리, 귀, 날개를 차근차근 붙여요. 종이 막대에 요정과 연결된 실을 묶으면 요정을 움직일 수 있어요. 유니콘 얼굴을 만들고 실로 묶은 후 귀와 뿔, 그리고 앞머리를 붙여주세요. 유니콘 몸통을 만들고 실로 묶어볼까요? 유니콘 발굽을 다리에 붙여준 다음 완성된 다리는 몸통에 붙여주세요. 유니콘 목을 얼굴과 몸에 붙여 연결해주세요. 유니콘의 뒷머리, 꼬리, 날개를 붙인 뒤 몸통엔 문양을 모두 붙여요. 종이 막대에 유니콘과 연결된 실을 묶으면 유니콘이 움직여요. 이제 요정과 유니콘을 움직여서 가지고 놀아볼까요?